궁합 볼 거거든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남자 1976년 4월 25일, 여자 1981년 8월 15일, 성씨 없습니다, 선생님.
네. 또 비공개예요?
네.
아, 이 사람들은 조금 힘들겠다. 내가 전보기가.
왜요?
갈라져 보여요. 맞아요? 얘기해줘요.
네, 네.
맞아요? 갈라져 보여.
아무 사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아, 다행이다. 갈라져 보여요.
아,
부부는 아까처럼 부부가 딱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나눠져 보여, 갈라져 보이고.
네. 음.
그렇게요. 그리고 그냥 이 사람들의 근데 궁합을 봐줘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공식적으로는 뭐 남남이지만 둘의 어떤 이 그림이 막 좋아 보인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관계? 네. 네.
예. 그래서 혹시 몰래 사귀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도 예.
아, 몰래 사귀고 있어. 근데 이것도 그냥 나오는 대로 할게요, 제가.
예.
그러니까 아직 나온 건 없다.
네.
저는 어쨌든 간에 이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또 어쩐지 이러는데 저는 어쨌든 간에 지금 뭔가 부부관계나 이런 건 아니어 보이고 각자 나뉘어 보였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저희 신령님을 믿고 아직에 뭔가 이렇게 교류는 있으나 뭔가 이렇게 만나는 사이다라는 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렇게 나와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마음이 닫혀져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마음이, 이 남자에 대한 마음이 뭐 이렇게 닫혀져 보이진 않아. 근데 이 남자가 그냥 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왜요? 이런 건 나 해도 되죠.
아, 그래. 아, 네.
근데 저 애동이라서 그냥 나오는 대로 하면 할아버지가 그냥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데, 네.
아, 네네.
그냥 여자는, 그러니까 흔히 얘기해서 연인 관계는 아닌데 어떻게 보면은 그렇다고 해서 이 여자가 이 남자를 죽고 못 사는 짝사랑도 아닌 것 같은데, 만나자면 여자는 만날 그런 건 있는데 남자는 그냥 그 무덤덤 같은 그런 관계?
어, 어,
그리고 궁합은 좋아요. 남자 여자로서 이렇게 봤을 때 궁합은 괜찮아요. 궁합 나쁜 궁합 아니야. 네, 궁합은 괜찮아.
음,
그리고 뭔가 이렇게 일적으로도 괜찮고 사회 친구 관계도 괜찮고 뭐 연인이나 궁합도 괜찮은데 현재 이 두 분이 이렇게 딱 만난다라는 거는 저는 그건 아니다라고 보여지는 거.
음. 남자는 어떤 사람 같나요?
마음이 좀 여리고 눈물이 많아. 보기와는 다르다 그래. 여자 사주라고 하죠, 흔히 얘기해서.
음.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강해 보이는 이미지와는 다르게 마음이 많이 여리고 착실하다는 말이 나오고, 그리고 되게 효자?
어, 오, 네,
뭐 효도? 이런 쪽에 말이 많이 나오고 되게 이런 이 여자, 그러니까 이 남자 궁합이 누군지는 모르잖아요, 제가.
네, 네.
그냥 이렇게 보여지는 거 봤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할머니가 그냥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내가 만약에 나이가 있어 내가 딸이 있으면은 사위감?
아,
그러니까 그 정도로 조금 좋아요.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은 성격이 막 개팍하고 폭력적인 것보다도 되게 강한 이미지를 띠고 있으나 마음이 되게 여려요. 그리고 되게 섬세해야 돼. 그리고 되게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애처가?
네,
그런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효자, 효도. 효도도 다 하고 효심도 되게 강한 친구다 그러시는데. 그리고 이 사람이 한번 되게 그냥 나오는데 뱉을게요. 진하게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이별 후의 아픔이 조금 있어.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면은 옛날에 그 과거에 뭐 어떠한 기억도 있는 것 같아 보이는.
진짜?
네. <laughs> 어쨌든 그냥 나는 이제 어쨌든 이 사람을 점을 보는 거니까 어쨌든 그래요.
네.
이 사람의 마음이. 근데 되게 좋아요.
음.
사주도 괜찮고. 그리고 이 사람이 계속 이렇게 여기저기서 활동을 이렇게 조금 많이 하실 걸로 보여요.
두 분 각각의 결혼 시기 언제쯤인지 알 수 있나요?
아니, 이 남자도 여자도 그렇고 홍기니까 내가 봤을 때는 문이 열린 걸로 보여지는데.
아,
이 남자도 결혼을 지금은 때가 아니다, 결혼을 못한다라는 말보다도 또 이 여자도 마찬가지고 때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여자는 진작에 들어온 걸로 보여요.
음,
여자는 그런 분이 조금 진작에 들어온 걸로 보인다 그러세요. 근데 궁합 저는 괜찮아요. 만약에 이 두 분이 연인관계로 발전된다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그러는데.
음.
성격이 바뀌었잖아. 이 여자가 조금 남자 같은 사주처럼 뭔가 이렇게 빵빵 하는 게 있고 이 남자분은 되게 강한 이미지지만 되게 마음이 여리기 때문에 둘의 궁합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져요. 이것도 만족이네요.
아니요, 너무 좋아요.
<laughs> 누구예요?
진짜 너무 좋아요. 김종국 송지효입니다.
김종국이 나이가 50이 다 돼가요?
네, 네,
아, 송지효? 아, 그럴 뻔했잖아요! 이제 연인이랑 어떻겠어. 아, 다행이다. 아, 이거 성씨 안 알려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이러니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성씨가 없으니까.
음,
오.
굉장합니다. 마무리할게요.
네. 아우. <laughs>
어.
어휴, 떨린다. 와, 근데 진짜 생각지도 못하는 사람도 엄청 나온다.